우리에게는 레스터 시티의 기적으로 각인되어 있는 명장 클라우디오 라니에리의 친정팀 컴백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현재 세리에 이 부 리그에 해당하는 B의 칼리아리로 돌아오게 된 것이죠. 이 칼리아리는 레스터 시티보다 훨씬 앞서 라니에리의 첫 번째 기적이 일어났던 곳이며, 다시 돌아오기까지 무려 삼십일 년, 그리고 열여섯 개 팀을 거쳤습니다. 오늘은 그의 길고 긴 감독 커리어를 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동화가 처음 시작됐던 그곳으로! 이탈리아 출신으로서 삼십오 세의 나이로 선수를 은퇴한 라니에리는 천구백팔십육 년 아마추어 팀들에서 감독 커리어를 시작한 뒤 천구백팔십팔 년 첫 프로 감독 데뷔를 하게 됩니다. 당시 세리에 C에 소속되어 있던 칼리아리였는데요. 이런 평범한 하부리그 팀을 불과 이 년 만에 이 부 리그로 승격시키더니 바로 다음 시즌에는 또다시 일 부로 승격시키며 믿을 수 없는 동화를 써내려갔습니다. 유럽 주요 리그 역사를 찾아봐도 구단주 교체 등으로 인해 갑작스럽게 엄청난 투자가 동반되지 않고는 두 시즌 연속 승격으로 일 부 리그에 등장한 사례는 찾아보기 힘들죠. 승격 첫 시즌인 구십 구십일 시즌 팀을 십사 위로 이끌며 안정적으로 잔류시킨 라니에리는 지도력을 인정받아 본격적인 명문팀들에서 커리어를 이어가게 됩니다. 구십일 구십이 시즌부터는 당시 마라도나와 함께 유럽 축구의 중심에 등장했던 나폴리에 부임하였습니다. 그러나 이 만남이 시작되자마자 최악의 악재가 터졌는데, 시즌 초반 마라도나가 약물 양성 반응으로 인해 장기 출전 정지를 받게 된 것이죠. 대책을 마련할 시간도 없이 마라도나를 제외하고 시즌을 치렀던 라니에리와 나폴리는 최종 순위 사 위를 기록하며 분전했습니다. 그러나 다음 시즌에는 곧바로 중위권으로 하락! 결국 라니에리는 성적 부진을 이유로 사임했습니다. 다음 행선지는 피오렌티나. 당시 피오렌티나는 이 부로 강등된 상태여서 라니에리에게 소방수 역할을 맡긴 것이었는데요. 부임하고 맞이한 구십삼 구십사 시즌에서 곧바로 팀을 세리에 B 우승으로 이끌며 승격에 성공! 기대에 완벽하게 부응했죠. 이후 피오렌티나는 구십오 구십육 시즌 리그 사 위와 함께 코파 이탈리아 우승까지 차지하는 등 세 시즌간 안정적으로 잔류했고, 그 덕분에 라니에리는 처음으로 이탈리아 무대를 떠나 해외로 진출하게 됩니다. 첫 번째 해외 클럽은 라리가 명문 발렌시아였습니다. 구십칠 구십팔 시즌부터 팀을 맡은 라니에리는 곧바로 두 시즌 만에 리그 사 위와 코파델레이 우승으로 이끌며 이제는 유럽 전역으로부터 지도력을 인정받기 시작했죠. 그러나 안타깝게도 다음 행선지였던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에서 구십구 공공 시즌을 치르던 중 한 시즌도 채우지 못하고 성적 부진으로 해임당하게 됩니다. 자신의 감독 커리어에서 첫 번째 시련이었죠.
그러나 이미 명성을 떨치던 라니에리에게 곧바로 손을 내민 클럽은 바로 프리미어리그의 첼시였습니다. 첼시에 부임하면서 세리에, 라리가, 피엘까지 모두 경험하게 된 것이죠. 첫 시즌이었던 공공 공일 시즌만 해도 당시의 첼시에는 아직 재벌 구단주의 시초라고도 할 수 있는 로만 아브라모비치가 없었습니다. 즉 천문학적인 투자가 진행되기 전이었죠. 그러나 라니에리는 두 시즌간 팀을 육 위로 이끈 뒤 세 번째 시즌 만에 팀의 챔피언스리그 티켓을 안겨줬습니다. 그리고 로만에게 팀이 인수된 뒤 수많은 선수들이 영입되며 공삼 공사 시즌에는 리그 준우승, 그리고 챔피언스리그 사 강까지 진출시켰지만 더 높은 위치를 원하는 구단주의 결단에 아쉽게도 동행이 마무리되고 말았죠. 이후 잠시의 휴식기를 거쳐 다시 이전 팀이었던 발렌시아에 컴백했는데 전 시즌 리그 우승과 함께 잘 나가던 팀이 급격하게 부진에 빠지며 한 시즌 만에 다시 떠나게 되었습니다. 감독 커리어 시작 후 첫 장기 휴식기를 거친 뒤 라니에리는 다시 세리에로 컴백했고 행선지인 파르마는 당시 공칠 공팔 시즌 후반부까지 강등권에서 허덕이는 상태였습니다. 하지만 라니에리 아닙니까? 극적으로 팀을 잔류시켰고 성공적인 복귀를 마치자 그를 원했던 팀은 바로 유벤투스였는데요. 전 세계를 떠들썩하게 만들었던 깔치오폴리 이후 일부 리그에 막 복귀한 상태였죠. 그렇게 유벤투스에서의 첫 시즌에는 삼 위, 다음 시즌에는 이 위까지 기록했지만 우승을 거두지 못하자 라니에리는 경질됐고 곧바로 공구 일공 시즌 초반부터 에이에스 로마에서 커리어를 이어가게 됩니다. 그러나 로마에서도 역시 너무 아쉽게 단 이 점 차이로 우승을 차지하지 못했고 다음 시즌에는 팀이 부진에 빠지자 시즌을 마무리하지 못한 채 팀을 떠나야 했죠. 십일 십이 시즌 중반에는 인터밀란에 부임하며 계속해서 명문팀 커리어를 이어나가는데 또다시 한 시즌을 끝까지 마치지 못한 채 경질되며 세리에에서의 두 번째 여정이 끝나게 되었습니다. 라니에리는 이탈리아를 다시 떠나 십이 십삼 시즌 프랑스의 에이에스 모나코에 부임하며 팀을 일부로 승격시키고 다음 시즌에는 준우승까지 해내며 자존심을 회복했습니다. 하지만 첫 국가대표팀 감독인 그리스에서는 최악의 부진으로 일 년도 안 되어 경질되며 아쉬움을 남겼죠. 그러나 이 경질은 아이러니하게도 이후에 라니에리에게 최고의 커리어를 선물하게 됩니다. 첼시 이후 십일 년 만인 십오 십육 시즌 프리미어리그에 컴백하며 레스터시티의 지휘봉을 잡게 되는데요. 승격한 지 고작 두 번째 시즌에 불과했던 레스터시티는 라니에리와 함께 축구 역사상 손꼽힐 만한 기적이자 동화를 썼습니다. 그 흔한 슈퍼스타 한 명 없이도 그의 지도력과 기적의 아이콘 제이미 바디를 포함한 선수들의 잠재력 폭발이 더해지며 무려 리그 우승에 성공한 것이죠. 그 어떤 리그보다도 빅식스로 불리는 고정된 강팀들이 있는 프리미어리그에서 말도 안 되는 일이 일어난 것입니다. 비록 다음 시즌에는 그 기세를 이어나가지 못하고 팀이 부진하자 경질되고 말았지만 십오 십육 시즌의 기적은 라니에리의 아직 끝나지 않은 감독 커리어를 통틀어서도 단연코 최고의 시즌으로 기억될 것입니다.
레스터시티에서 떠난 이후 라니에리는 십칠 십팔 시즌부터 이십일 이십이 시즌까지 에프씨 낭트, 풀럼, 로마, 삼프도리아, 왓포드를 거치며 짧은 기간씩 커리어를 이어갔습니다. 이 기간 중 마지막 팀인 왓포드에서는 이십일 이십이 시즌이 진행 중이던 일월에 경질되며 약 일 년에 가까운 휴식기를 가졌는데요. 지난 십이월 이십사일 무려 삼십일 년 만이자 열여섯 개 팀을 거친 뒤 친정팀이자 첫 번째 동화가 시작됐던 칼리아리로의 컴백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언젠가 칼리아리로 돌아올 것이라고 떠날 때도 선언했고 항상 알고 있었다. 팬, 선수들, 매니저들, 우리 모두는 하나였다. 우리는 상호 존중과 사랑, 많은 아름다운 추억으로 묶여있다. 혼자로는 충분하지 않으며 저를 간절히 원했던 사회의 도움이 필요하다. 우리 모두가 바라는 결과를 얻기 위해서는 특히 팬들이 필요하다라는 본인의 멘트와 함께 말이죠. 비록 이십일 이십이 시즌 이후 강등되어 이 부 리그에 머물고 있지만 칼리아리의 팬들에게는 마치 크리스마스 최고의 깜짝 선물과도 같았을 것입니다. 또한 오십일 년생이라는 그의 나이를 생각했을 때 아마 감독으로서 마지막 팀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커리어를 처음 시작한 곳에 돌아와 마무리까지 하게 된다면 그 결과와 상관없이 아름답고 낭만적인 은퇴가 될 것 같습니다. 과연 라니에리 동화의 그 끝이자 마지막 장은 어떨지 함께 지켜보시죠. 어퍼사커 이만 마무리하겠습니다. 스코어 팔팔팔 제작에 도움 주셔서 감사합니다. 스팔은 건전한 스포츠 승부 예측 게임 문화를 선도합니다.